안녕하세요, 독사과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와플 몰드 없이 와플 만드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. 세 번이나 끊겼어요. 그래가지고 좀 짜증나긴 하는데, 자, 시작을 해볼게요. 일단 천사점토를 옐로우 오커에 염색을 하면 이렇게 돼요. 지금 끊겨가지고 이미 염색이 된 상태고요. 네, 그리고 나무젓가락도 준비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채색용 붓이랑 채색용 물감, 아, 채색용 물감이 아니라 채색용 파스텔 준비해주시면 돼요. 일단 이거, 이거를 잘 섞어서 옐로우 오커 잘 섞은 다음에 반으로 뚝 나눠주세요. 좀 커가지고. 그리고 음, 이렇게 동글동글. 나 동그랗게 안 만들어지지 왜? 진짜 이렇게 동그랗게 안 만들어지는 이유를 좀 알려주, 알려주세요. 아니면 이거를 그릇 만드는 것처럼, 엄마! 핸드폰 쪽에다가 물을 발사해버렸어. 이렇게 해주고 밀대 있죠? 밀대 있으시면 밀대로 살짝만 밀어주세요. 살짝만. 살짝만. 와플 몰드는 두꺼우니까, 많이 두껍진 않지만 뭐 두껍긴 두껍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물을 묻혀줘서 민질민질하게. 어, 색깔이 벗겨져, 씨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동그란 거 있죠? 이런 걸로 콕 찍어서 떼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. 하시면 두 개 정도 만드실 수 있을 텐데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대로 해볼 건데, 어, 나무 젓가락 있죠? 이걸 뜯어가지고 어, 칼집을 내주세요. 칼로. 이렇게 칼집을 내가지고 뚝 잘라주시면 일정하진 않지만 어쨌든 돼요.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, 엄마야, 이렇게 해서 찍어주시는 거예요. 지금 와플로 뭐 만들 건 아닌데 일정하게 찍어주셔야지 와플 같거든요. 이 와플 같나요? 이렇게 와플이 됐어요. 와플 몰드가 됐고, 아, 몰드가 아니라 와플이 됐고, 이렇게 해주시면 그냥 와플 되는 겁니다. 진짜 간단하지 않아요? 그냥 이거를 염색을 해줄 건데요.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그냥 파스텔 툭툭 붙여주세요. 이렇게 툭툭툭툭툭툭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이걸로 약간 사이사이로 이렇게 염색을 색이 완전 다르죠. 그리고 약간 갈색으로 해주고 이걸로 한 번 더 위를, 위에 있잖아요. 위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염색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저는 이렇게 반을 갈를 거예요. 이 상태로 반을 뚝 갈라주고 여기를 색채색을 해볼 건데요. 그냥 여기 대충 하면 돼요. 이렇게. 얘도 마찬가지고요. 뭘 하든 채색은 다 똑같아요. 허니브레드나 뭐 와플 몰드나 이런 거는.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. 와플 몰드는. 어, 몰드란다. 와플은 진짜 간단하죠. 이걸로 와플 뭐 만드시면 돼요. 제 출장 아닌 것 같아요, 뭔가. 이렇게 해서 와플 몰드 없이 만들기 여기서 마칠게요. 뿅!